안녕하세요. 의정부 별화신궁입니다. 오늘은요, 상문집 갔다 오면 영업집이나 가정집, 뭐 가게, 뭐 터전 이런데 장사가 안 되거나 우환이 끼거나 몸이 아프거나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. 제가 상문 없애는 비방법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또 상문집에 갈 때 뭐뭐가 필요한가 준비물 요런 것도 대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상문을 없애는 방법은요, 집안에 다 냄비 갖고 계시죠? 냄비에다가 북어 대가리를 시장 가시면, 건어물 가게 가시면 북어 대가리만 팝니다. 건어물 가게 가셔서 대가리만 사셔다가 그냥 베란다 같은 데다 두세요. 그리고 가정집이나 영업집이나 다 똑같아요. 3개 다 넣으시고 대가리 3개, 먹던 김치, 먹던 밥, 그 다음에 저만의 비법입니다. 된장, 고춧가루, 그 다음에 고추씨, 그 다음에 두부, 콩나물 넣고 팔팔 끓이세요. 그러면 집 안에 창문을 닫고 문을 닫고 끓이잖아요. 그러면 어떤 냄새가 나냐면요, 김치죽 냄새 아세요? 흔히 얘기하면 저희가 김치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끓이면 은은히 집안에서 콩나물 김칫국 냄새 나듯이 퍼지거든요. 그러면 그 냄새가 나요. 근데 혹시나 이 말씀들은 안 하시더라고요. 아, 이 냄새, 아, 맛있겠다. 아, 냄새 너무 좋아. 절대 이 소리 하시면 안 돼요. 왜? 귀신을 그 밥을 먹고 가라는 귀신밥인데 그 얘기를 하면 귀신들이 그거 계속 거기서 먹고 싶겠죠. 안 갑니다. 절대. 그걸 끓이실 때 많이 드시고 가세요. 이거 드시면서 많이 드시고 따라서 냄새 따라서 이 음식 따라서 가세요 라고만 하시면 다 상문 다 쳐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음식을 다 끓이신 다음에 온 집안의 음식 냄새가 퍼지시고 나면 창문하고 다 여시고 난 다음에 그 음식은 바깥 대문 밖에다가 냄비를 두세요. 많이 저녁에 끓이셨다. 그러면 저녁에 드시고, 아침에 끓이셨다. 그러면 아침에 끓여서 저녁에 갖다 버리시되 반나절은 두거나 하루는 둬야 되겠죠, 밖에다. 그러면 노중객들도 같이 먹어서 그 주변에 있는 귀신들도 다 먹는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먹고, 요즘에 음식물 재활용 봉투 있잖아요. 거기다 넣으셔서 갖다 버리시는데, 갖다 버리실 때 꼭 버리시면서 뒤를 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나 봐. 절대 뒤돌아보시지 마시고요. 쓰레기 봉투 두고 그냥 뒤돌아서 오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오시고, 또 상문집 가실 때 팥, 고춧가루, 굵은 소금, 고추씨 일회용 봉지 조그만 거에다가 넣어서, 남자분들은 상문집에 어느새 회사에서 뭐 누구누구 상당했대 같이 가자 우르르 가실 수 있잖아요. 차 트렁크 같은 데다가 뭐 지퍼백이나 그렇게 해서 곳곳이 이렇게 다 넣어놓으세요. 그러면 그거 항상 갖고 다녀도 상관이 없거든요. 여자분들도 똑같아요. 그렇게 해서 갖고 들어가시고, 음식을 드실 때 음식을 드시고 나면 꼭 탈나시는 분들이 있어. 주당 맞는다고 그러죠. 음식을 그냥 접시 하나만 따로 주세요 하셔서 음식 먹는 차려진 음식에서 조금 조금 다 덜어 놓으세요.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피해 놓으세요. 그리고 그러면 그거는 그 귀신들이 먹거나 먹는 음식이에요. 귀신밥이라고 그러죠. 나오실 때 그 팥, 그 갖고 오신 거 뒤로 이렇게 던지세요. 뒤로 던지시는데 뒤돌아보지 마시고 던지시고 나오시면 됩니다. 그 방법 하시고도 뭐 집에 왔는데 몸이 아프시거나 이 상문 비방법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김치죽, 귀신죽 끓이는 거를 했는데도 몸이 아프시거나, 아 나는 몸이 축축 처져요. 왜 이렇게 잠이 오죠? 저는 이렇게 밥을 조금만 먹었었는데 양푼으로 먹어요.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요. 우울해요. 죽고 싶어요. 상문집에 갔다 왔는데 그래요. 그러면 문의 주셔서 상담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키포인트, 여자분들 액세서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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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차시죠? 화장도 이쁘게 하세요. 절대 상문집에 가실 때는 화장도 진하게 하시는 거 아니시고요. 목걸이, 귀걸이, 반지 절대 끼고 가시는 거 아니십니다. 왜? 귀신들은요, 특히 여자 귀신이요, 이쁜 거 좋아하고요, 화려한 거 좋아합니다. 따라 붙는다 그러죠. 골치 아픕니다. 여러분들 상문집 가셔서 주당 맞고 상문살 맞는다는 소리 들으면 무서우시니까 요런 거 예방 비책 하셔서 가시는 것도 되게 좋으신 것 같으세요. 오늘 답변은 여기까지입니다.